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리스냅 TV 제임스입니다. 제가 오늘 여덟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작가님은 독일에 살고 계시는 김진수 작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김진수 작가님이 있는 독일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브리스냅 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현재 독일에 살고 있는 김진수라고 합니다. 제 오랜 취미인 사진은 아주 자연스럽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큰아버님과 작은아버님이 사진관을 운영하셨기 때문에 사진관은 늘 제 놀이터였습니다. 그리고 제 동생도 대학에서 사진을 전공해서 저는 항상 사진에 대한 동경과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사진은 항상 저의 좋은 친구가 됐습니다. 특별한 조언은 아니지만 찰나의 순간이라는 말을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들고 있든 카메라를 들고 있든 찰나라는 순간을 어떻게 읽어내느냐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빨리 스냅을 하는 경우보다 모든 걸 자세히 관찰하고 감정을 담아 그 순간을 같이 느끼며 사진에 담으려고 노력합니다. 사진도 음악처럼 그것이 모델이든 피사체든 같이 교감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좋은 방송에 제가 소개된다는 자체가 너무나 큰 영광입니다. 단 한 번도 제가 사진을 잘 찍는다 생각해보지 않았고 정말 사진을 잘 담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 제가 이렇게 소개되게 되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브리스냅 티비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하고 또 저를 이렇게 소개해 주신 장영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브리스냅 티비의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김진수 작가의 사진을 보다 가장 먼저 찾은 그의 시선 중 하나는 세로 사진이다. 보통 세로 사진은 인물 촬영에 많이 사용되는 프레임이지만 그의 시선을 통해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온다. 사실 공식처럼 정해진 사진들보다 나에겐 더 흥미롭다. 시선의 이동이 위에서 아래로 혹은 아래에서 위로 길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 중간에 있는 피사체의 하나하나에 시선이 간다.
특히 이 사진은 사람이 정말 작게 담겨 있고 나머지는 다 하늘이다. 하늘 아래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말하고 있는 사진인 것 같다. 또 다른 시선은 프레임 속 프레임이다. 이미 뷰파인더라는 창 안에서 사진이 만들어지는데 그 속에 또 다른 프레임이 존재한다. 마치 벽에 그림 작품 한 점이 걸려있듯 사진 속 프레임 속에는 또 다른 작품이 걸려있다. 정확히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의 사진들을 보고 있으면 뭔가 외롭고 쓸쓸함이 느껴진다. 이 사진은 불빛이 화려한 거리에 어두운 옷과 신발을 입은 남자가 고개를 푹 숙인 채 땅을 보고 있고 그의 옆에는 술병 하나도 보인다. 정돈되지 않은 프레임과 블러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술에 취한 듯한 효과를 만들어 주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의 삶의 무게와 슬픔이 느껴진다. 이 사진은 비가 오는 날 나이 지긋한 한 분이 공중전화 박스에 앉아 계신다. 우산이 없었으면 비를 피하시나 하고 생각했을 텐데 우산도 있으신데 저곳에 계시는 걸 보면 내 생각에는 중요한 전화를 한 후 다리에 힘이 풀려 멍하니 비가 떨어지는 땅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한다. 이 사진은 내가 뽑은 베스트 사진이다. 나는 처음에 이 사진이 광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다. 마치 자고 있는 남자의 꿈속을 들여다보는 듯한 프레임 구성이다. 차가 너무 사고 싶어서 자면서도 자동차를 생각하는 듯한 만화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한다. 서로 다른 두 개의 피사체가 한 장면에 담겨 있어 보는 사람마다 다른 해석을 할 것 같은 흥미로운 사진이다. 이 사진은 김진수 작가가 뽑은 베스트 사진이다. 그는 이 사진을 슬픈 마음으로 담았다고 한다. 시장 자판에 지친 모습으로 널려있는 물고기의 모습들을 보며 나를 그리고 우리 인간들의 모습을 떠올렸고 문어들의 사진 또한 팔려나가기를 기다리는 문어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한다.
어느 사회나 그렇듯이 나를 어떻게 파느냐가 내가 어떻게 팔리느냐가 중요한 세상이 됐다는 생각을 떠올리며 담은 사진이라고 한다. 진수님의 설명을 듣고 보니 나도 생선들이 아둥바둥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보인다. 그래서 그런지 생선들의 표정도 슬퍼 보인다. 김진수 작가의 사진들은 나에게 굉장히 묵직한 의미로 느껴졌다. 그의 사진은 외롭기도 하며 쓸쓸하기도 하고 버거운 삶의 무게 또한 느껴진다. 앞으로도 김진수 작가의 멋진 작품들을 기대해본다. 여러분, 김진수 작가님 사진 어떻게 보셨나요? 사진이 좋으셨다면 밑에 감상평 한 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진수 작가님의 많은 사진들이 핸드폰으로 찍었다는 게 참 놀라웠습니다. 항상 장비병에 빠져있는 저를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아홉 번째 작가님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리스냅티비 제임스였습니다.